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과장입니다. 자, 요즘 들어서 이제 눈도 많이 내리고 날씨가 춥기 때문에 빙판도 생기고 그렇다 보니까 사륜 차량을 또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사륜을 갖고 있는 차 중에서도 이 렉스턴을 많이 찾으세요. 그 이유는 이제 싸니까, 이제 가성비가 좋으니까 많이 찾으시는 것 같고요. 현재 컨디션도 굉장히 좋아서 추천드릴 만한 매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준비를 해봤고요. 어, 교환은 좀 있지만 그래도 이제 가격 자체가 저렴하니까 한번 비교해 보시고 결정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렉스턴 더블유고요. 이제 사륜을 갖고 있는 이 점 영 알엑스 세븐입니다. 정확한 등급은 이제 럭셔리 등급이고 주행거리가 좋아요. 이천십삼 년 등록된 차량이고 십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주행거리 굉장히 좋은 차량인데 뭐 교환이 좀 있어서 말씀을 드렸어요. 일단 양 휀더 교환됐고요. 조수석 앞뒤 문짝, 뒤에 휀더까지 교환이 되어 있는데요. 차량 렉스턴 같은 경우는 라디에이터 서포트가 이제 프론트 패널이랑 붙어있기 때문에 교환이 되더라도, 이 그릴이 교환이 되더라도 프론트 패널로 찍혀서 이제 사고차로 이제 들어가요. 이게 좀 아쉽긴 한데 어쨌든 이제 분류는 사고차다. 하지만 이제 가격은 저렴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천십삼 년식 십만 킬로미터의 사륜의 렉스턴 더블유인데요. 오늘 판매 금액 수수료 받지 않는 금액으로 칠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동급 뭐 산타페, 소렌토 이천십삼 년식 사륜이면은 거의 뭐 천만 원 이상 예, 넘죠. 하지만 동급 대비해서 한 삼사백 정도 저렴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앞 타이어 한 반 정도 남았고요. 뒤 타이어 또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어요. 뭐 아직까지는 괜찮은 타이어 잔량을 갖고 있습니다. 엔진 컨디션 굉장히 좋아요. 제가 이 차를 선택한 이유는 바로 이거예요. 가격도 가격이지만 엔진 컨디션, 미션 컨디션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추천해 드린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내부 들어가 볼게요. 자, 시트 보시면 키로수가 확실히 짧아서 사용감 많이 없고요. 깨끗하게 잘 타셨습니다. 제가 오늘 이제 소나타 더 브릴리언트를 같이 선 보여드렸는데 이 차량도 그 차량만큼이나 굉장히 깨끗하게 잘 타신 것 같아요. 그리고 전동 시트 작동 이상 없이 잘 되고요. 자, 들어가 볼게요. 자, 스마트키 보유하고 있는데요. 버튼식 시동입니다. 두 개의 버튼식 정품이고요. 그 다음에 프론트 에어컨 들어가 있고 양쪽 열선 시트 지금 다이얼식으로 되어 있는데 오 단까지 조절하실 수가 있네요. 그 다음에 블루투스 오디오 위쪽에 메-, 내비게이션 상단 매립 되어 있고요. 지니가 들어가 있네요. 후방 카메라 예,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미션 변속시도 역시나 뭐 충격이나 울컥거림 없다고 봐주시면 돼요. 십만 킬로미터니까요. 자, 그리고 위쪽에 이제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도 장착이 되어 있고, 위에 보시면은 이제 담배 흔적이나 이런 흡연했던 뭐 냄새나 이런 거는 없는 것 같은데, 아, 여기가, 아, 요쪽이 조금 있네. 이 담배빵인지 찍힌 건지 모르겠네요. 근데 전반적인 뭐 흡연 냄새나 이런 거는 안 나는데, 그냥 양쪽 지금 듀얼 에어백 들어가 있고요. 어, 전반적으로 깨끗하네요. 핸들도 지금 우드 그레인 위아래 들어가 있고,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 기능 다 들어가 있습니다. 윈도우 스위치도 역시나 문제 없고요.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고, 대시보드 깔끔하죠. 예, 파손되거나 스크래치 없이 좋습니다. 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엔진 컨디션, 내부에서 이제 시동을 걸, 걸고 이렇게 앉아 있는데도 불구하고 뭐 크게 뭐 진동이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굉장히 상태 양호합니다. 직접 오셔서 시운전 해보시고 결정해 주세요. 뒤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 열도 마찬가지로, 야, 이건 새 차네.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게 탈 수 있는, 있는지 거의 뭐 앞에 그냥 일 열만 사용하셨던 것 같은데요. 이 열은 뭐 거의 흔적이 없습니다. 깨끗하고요. 이 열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어요. 지금 도어 트림에 보시면 다이얼식으로 역시나 들어가 있고, 뭐 이렇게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활용성, 이렇게 시트 접어서 뭐 차박이나 아니면 캠핑이나 이런 용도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 아니면 짐칸으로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을 만한 지금 공간입니다. 자, 이렇게 폴딩해서 사용하시면 돼요. 자, 트렁크 보시죠. 자, 트렁크도 지금 보시면 상당히 넓어요. 칠 인승입니다. 칠 인승. 탑승자가 없을 땐 이렇게 짐칸으로 사용하실 수 있지만, 탑승자가 있다 하면 삼 열 세우셔서 삼 열 시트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사용감도 지금 옆에 라인들 봤을 때 크게 어, 없고요. 어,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 트렁크와 이 열 사이의 공간은 쏘렌토와 산타페보다는 훨씬 더 넓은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차박이나 이런 이제 캠핑용으로도 충분히 사용하셔도 예, 무방할 것 같습니다. 거기에 비포장도로나 이런 부분들, 돌길 뭐 이런데 충분히 다닐 수 있을 만한 사륜 구동을 갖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더더욱 캠핑에 적합하겠죠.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선보인 차량, 요즘 날씨와 요즘 계절에 딱 맞는 사륜 구동 에스유브이 차량 준비를 해봤는데요. 솔직히 뭐 사륜을 사용을 하실 분들도 지금 뭐 기아, 현대 차량을 굉장히 선호하시긴 하는데, 이게 돈이 굉장히 이제 가격대가 비싸기 때문에 선뜻 구매하시기가 좀 그렇나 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가성비로 이런 쌍용이나 뭐 삼성 차를 조금 보시는 경향이 있으신데 어떻습니까? 예, 차 상태 좋고 또 사륜 역할 잘 하면 되죠. 그리고 가성비 뛰어나잖아요. 예, 기본 삼사백만 원 정도가 좀 저렴하기 때문에 충분히 이쪽으로 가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예, 저는 상태, 엔진 미션, 예, 상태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내부 컨디션도 거의 새 차만큼의 지금 사용감이 없기 때문에 뭐 충분히 고려하셔서 시운전 해보시고 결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수수료 안 받는 금액으로 칠백오십만 원이고요. 교환은 좀 들어가 있다. 예, 그래서 유사고 분류된 차량이지만 가격대가 저렴하다. 이렇게 한 번 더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할부 대차 가능합니다. 문의사항 있으면 연락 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어, 보다 더 좋은 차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